장마 속에서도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특히 이 죄색 토끼는 크게 아팠었는데 아픔을 극복하고 다시 온전하게 이렇게 회복이 되었습니다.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. 이 장마가 끝나면 아마 이들에게는 또 좋은 일들이 더 많을 것이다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이 녀석들이 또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